신사일주는 백사의 형상으로 이지적이면서도 세련된 사람들이 많다. 섬세하면서도 합리적이고 옳고 그름의 분별이 분명하다. 일지 정관을 두고 있어서 바르고 반듯하고 준법 정신이 강한 사람이 많다. 원리원칙적이면서도 절차를 중시한다. 그래서 다소 깐깐하게 보이고 일처리가 빈틈없다. 다만 융통성이 부족하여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 체면의식이 강해 평상시에는 자기 감정을 표현을 하지는 않지만 현친곡각의 글자라 예민하다. 잘못을 잘 파악하고 있다가 한 번씩 아픈 곳을 찌른다. 대체로 영민하고 기억력이 좋아 공부를 잘하고 관운이 좋다. 식상이 절태지로 인종하니 표현력이 약하고 다소 무뚝뚝하지만 속정은 깊다. 공무원, 공기업 등 공직계통과 인연이 깊고 의료, 항공, 방송, 건축, 외교계통에서 많이 일한다. 여자는 여성 뷰티, 보세, 패션, 디자인, 마케팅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한다. 재물의 기복이 있어서 사업보다는 직장 생활이 낫고 명예운이 좋아 차곡차곡 승진해 나간다. 인간관계는 넓은 편이 아닌데 공과 사구분이 정확하기 때문이다. 대체로 배우자운이 괜찮은데 남녀 모두 배우자가 바람피는 경우가 종종 있다. 자신의 기준대로 상대방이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보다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인연이 돼야 좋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성품이기에 배우자를 선택할 때 사랑보다는 조건을 보고 결혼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계획적인 것을 좋아하기에 즉흥적인 만남은 좋아하지 않는다. 신사일주는 이쁜 보석 위에 조명이 비추는 형태이기에 자신의 커리어에 흠집 나는 것을 싫어한다. 나를 돋보이게 하고 맞춰주는 사람과 결혼해야 삶이 편하다. 배우자궁에 자식이 있기에 자식에 대한 애착과 기대가 크다. 건강은 호흡기, 피부관리를 잘해야 하고 두통, 디스크 등 신경계통이 안 좋은 사람이 많다. 신사일주는 안정적이고 정석적으로 살아서 인생에 큰 굴곡이 없다. 그러나 무미건조하고 반복되는 재미없는 삶을 사는 경우가 많다. 사회적인 체면과 인정 욕구를 버리고 느낌 가는 대로 저지르는 것이 필요하다. 성실하고 준비성이 철저해서 대체로 풍족하게 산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